하고 해서 왔습니다.
강한 빗줄기 속의 훈련 강도는 특전사 실제 훈련을 방불케 합니다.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짜! 아! 아! 으아! 짜! 아! 낙하산 끌고 달리기에 이어지는 레펠 훈련. 숨은 턱까지 차오르고 이마에는 어느새 굵은 땀방울이 맺히지만 멈출 수 없습니다. 야간 행군의 화생방까지 삼 박 사 일에 걸친 지옥 훈련 끝에 참가자들은 불가능은 없다는 특전사의 교훈을 가슴에 새깁니다. SBS 이한석입니다.